요즘 새콩도 한창 여무느라 대롱대롱 많이 달려있더라고. 자세히 관찰해 보니까 어쩜 이렇게 동그랗고 납작하고 얼룩이 이렇게 있는지. 저 배꼽 좀 봐. 엄마랑 붙어있던 배꼽 말이야. 새콩이란 이름이 왜 붙어졌는지 꽃을 보면 알아. 작은 꽃이 하얗게 피는데 몇 개씩 이렇게 달려있는데 꼭 새가 앉아있는 모습이라니까. 그래서 새콩이란 이름이 붙여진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. 내 생각이야. 콩을 한번 쪼개봤더니 이렇게 배꼽이 달린 채로 영양분을 받으면서 이 안에서 자라고 있어. 이 콩의 가장자리에는 털이 저렇게 수북하게 나 있고 그 방 안에는 뽀얀 분같이 하얗게 저렇게 가루가 있어. 새콩을 구분하려면 가장자리에 털이 있고 껍질 내에서 매끈매끈한 걸 찾으면 돼. 이게 바로 새콩이라고. 돌콩이랑 헷갈리면 안 돼. 원래 야생 콩이 개량해서 우리가 지금 먹게 되는 콩이 만들어지는 거라고.